제가 지금 한숨 내려놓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laughs> 여러 가지인데, 예, 좀 말씀을 준비, 역시 성령님이 하나라는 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이렇게 하나의 퍼즐 같아요. 저는 지금 <laughs> 보니까 저는 이제 매주 올 때마다 지금 예배 드리면서 하나의 퍼즐 맞추기처럼 이렇게 하나의 저녁에는 하나의 작품이 되고는 하는데, 뭐 오늘도 아침 한 주간 동안의 묵상과 아침 또 목사님 말씀과 찬양과 다 하나하나 빠짐없이 저는 이게 하나의 작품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딱 맞게.
아멘.
그래서 너무나도 은혜스럽게 또 앞에서 은혜를 많이 주셔가지고 이게 한편으로는 이제 좀 이게 좀 평화로워졌다가도 또 이 은혜를 또 괜히 제가 또 괜히 말실수로 깨트릴까봐 또 걱정도 <laughs> 되고 여러 가지로 지금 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한 여기 정말 지금 내놓으라 하시는 <laughs> 목사님들과 권사님들과 지금 제일 역으로 보나 육으로 보나 제일 막내예요, 제가. <laughs> 그래서 정말 많이 떨리고 저기 하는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로 선교사였다가 전도사였다가 간사였다가 여러 가지로 불려요. 지금은 또 이제 목사님을 만나서 또 사모소리도 <laughs> 듣는데, 지금은 이제 전도사 자격으로 이렇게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전도사 직분으로 섰습니다. 네, 오늘 말씀 시편 79편입니다. 시편 79편 13절까지 있는 건데요. 교독하겠습니다. 네, 시편 79편입니다. 찾으신 줄 믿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하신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제가 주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라는 주제로 가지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네, 이 말씀을 하기에 앞서서 조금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말씀 하나만 더 찾겠습니다. 이사야서 58장입니다. 이사야서 58장입니다. 이사야서 58장, 이거는 이제 14절까지 있는 절인데요. 1, 2절만 우선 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8장 1, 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이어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언뜻 보면은 2절에 보면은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그래서 언뜻 보면은 뭔가 이렇게 하나님 교회 잘 오고 뭐 말씀 잘 듣고 잘하는 것 같은데요. 마치라는 말이 있어요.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이거 좀 말이 좀 바뀌었죠. 그래서 이미 공의를 다 저버렸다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하지 못하지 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고운 척 한다는 거죠. <laughs> 예쁜 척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1절에 다시 보면은 크게 외치래요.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먼저 본 거는 뭐냐면요. 저의 이제 이 58장은 어느 날 저의 사명서로 제 마음에 들어왔는데, 그 말씀을 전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렵고 굉장히 그렇잖아요. 이게 아이들과 저는 여태까지 이제 좀 청년들, 아이들, 뭐 이렇게 학생들 이렇게 했는데 어른 상대로 하는 거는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남의 잘못을 외친다는, 얘기해 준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뭐 해봐야 뭐 아니 너나 잘해 막 이렇게 <laughs> 돌아올 것이고, 그래서 굉장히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느 날 이 글을 보는데 굉장한 부담감으로 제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외치라는데 내가 어디 가서 뭘 외쳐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나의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는 거예요. 이방 나라가 아닌 나의 백성에게 야곱에게 그 죄를 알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받아들이기를, 아 이제 이방인들에게 전도하는 시대가 아니라 우리 그 믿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고 우리끼리라기 좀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고 깨우고 이게 일으켜 세워가지고 으쌰해서 같이 가라는 말씀을 제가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족하지만 저희 입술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일에 이렇게 쓰임을 받고자 이 말씀을 또 이렇게 사명서로 저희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바탕으로 제가 좀 힘을 얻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여기 봐도 아무리 봐도 저보다 <laughs> 어린 사람은 없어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부족하지만 제가 말씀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제가 제목을 하나님 백성의 기도라고 적었는데 정말 우리가 어떻게 또 기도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것들이 지금 79편에 이렇게 고스란히 나와 있다고 저는 봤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laughs> 우선 79편 1편 1절에서 4절까지를 저는 우리의 그 놓인 상황들을 얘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절에서 4절을 다시 한번 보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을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떤 이제 전쟁 직후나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이 시편은 어떤 그 큰 전쟁을 이루고 나서 백성들의 그 하나님에 대한 호소문 이런 걸로 이제 전해져 있는데 딱 봐도 그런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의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야, 딱 지금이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욕을 먹고 <laughs> 이렇게 핍박을 받고 이렇게 힘든 때도 없었지 않나 싶을 정도로 지금 너무 많은 욕을 먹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그 욕 먹는 것도 사실 감사하다. 계속해서 이렇게 잘하라고 하는 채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차라리 그것도 감사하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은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동급으로 보고 있어요. 얼마나 동급으로 보고 있냐면 혹시 그 넷플릭스에서 하는 건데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많이 유명해서 아시죠? 야, 보시진 않았어도 아마 조금씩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송혜교가 이게 주인공이고 이제 학폭이 주제인 건데 거기에서 그 목사님 그 학폭하는 아이들 중에 한 명이 사라라는 여자애가 나와요. 그 사라라는 여자애가 나오는데 그 아이는 목사님 딸이에요. 목사님 딸이고 성가대 대원이고 굉장히 그런 인물인데 결국에 학폭 주동자고 술 담배는 기본이고 마약에 섹스 파티에 술 파티에 뭐 세금 이제 탈세까지 돕는, 교인들의 탈세까지 돕는 그런 인물이에요. 그래서 딱 그거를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기독교인이구나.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기독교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구나. 정말 여기까지 왔구나. 그래서 그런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딱 지금이네. 딱 지금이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옛날에는 기독교, 제가 듣기만 했지만 이게 막 이제 기독교가 들어오고 이랬을 때는 기독교인들 하면은 이게 조금 이 사람들하고 있으면은 아무 나쁜 짓도 못하고 담배도 잘 못 필 것 같고 다 술도 좀 하기가 좀 어렵고 이런 그런 것도 있었고 뭔가 나쁜 짓 하면 좀 꺼림칙하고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완전히 동급으로 보는 거예요, 지금. 아니면 악의 아주 그 주동자로 보는 거죠, 악의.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그런 또 그게 하나님이 한편으로는 조롱, 이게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지만 한편으로는 그것을 하나님의 채찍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채찍 맞고 지금 정신 차려야 된다. 지금 정신 차려야 될 때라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지올팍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지올팍? 그 사람은 이제 가수인데 한국 이제 20대 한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올팍이라고 나중에 한번 쳐보세요. 그 사람이 부르는 노래 중에 크리스찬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막 이게 뭐 자기 생활을 보여주면서 뭐 나는 이런데 나는 제기랄 뭐 크리스찬이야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게 영어로 걔가 부르는 때 뭐 하여튼 좀 이렇게 험한 말을 하면서 뭐 제기랄 크리스찬이야 뭐 이런 식의 이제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도 그걸 쓴 이유가 뭐냐면 어떤 크리스찬을 조롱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도 본인도 크리스찬인데 자기의 이중적인 모습과 어떤 크리스찬들의 그 이중적인 모습들, 또 그 크리스찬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회의 지식 그런 그 권력자들의 그 이중적인 모습들을 이제 질타하기 위해서 그 곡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크리스찬 제목이 크리스찬이고 그 사람이 이제 영어로 계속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혹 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좀 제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몸부림치는 그런 움직임이 있을 때 좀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좀 제대로 들어야겠다라는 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79편에서 5절에서 8절을 보면은 이게 1절에서 4절까지는 어떤 우리들의 놓인 상황들을 얘기한다면 5절에서 8절까지는 우리 이제 호소문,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호소를 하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막 이제 울부짖는 거죠. 그래서 5절에서 8절을 보면은 <clears throat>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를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조상들의 죄를 기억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런 상황이 온 게 그 조상들의 죄일까요? 예, 우리가 여태까지 뿌려놓은 거죠, 우리가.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이게 자기 죄라고 하지 않고 조상들의 죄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거는 조상들의 어떤 죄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다 만들어 놓은 세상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호소하는 중에서도 우리 죄임을, 우리의 잘못임을 또 깨닫고 기도하면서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세상 하나님 알지 못하는 너네 때문이야, 이게 아니라 우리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다시 바로 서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우리 정말 여기 너무나도 <laughs> 훌륭하신 분들이시지만 이제 이게 메시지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제가. 그래서 이게 정말 우리 세상이 그렇게 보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이럴 때 정말 조금 조금씩 유튜브 안에서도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런 비슷한 류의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정신 차리자, 우리 열심히 하자, 우리 하나님 주시면 꼭 오시는데 제대로 한번 살아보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 이제 9절에서 12절에 이제 우리의 기도가 나와요. 제가 이제 그 구분을 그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9절에서 12절에 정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가 나와 있는데, 우리 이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9절에서 12절이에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12절까지 읽겠습니다.
갇힌 자의 탄식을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지막 때 정말 주님 오셔서 저는 이제 특히 11절 12절은 주님 오셔가지고 정말 우리는 왕의 모습으로 그 마지막 때 왕의 모습으로 짠 해가지고 같이 주님과 함께 심판 때 같이 심판자의 자리에서 같이 앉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날을 만드는데 이 이단들은 그 날을 굉장히 종말을 굉장히 두렵게 만들잖아요. 두렵게 만들고 너네 그렇게 살면 안 돼. 주님 곧 오셔. 주님 곧 오시는 건 맞아요. 그들이 말하던 주님이 곧 오시는 것과 우리가 얘기하는 주님이 곧 오시는다는 거는 맞긴 맞는데 그들은 계속 겁을 줘요. 너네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러면 안 되잖아. 가진 거 다 필요 없어. 다 내놔. 이렇게 <laughs> 결국 이렇게 되잖아요. 물질 다 필요 없어. 다 내놔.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주님 오시는 네, 곧 오신다는 거 정말 영적으로 눈을 떠야 돼요. 우리가 오늘 계속 찬양을 부르고 했었는데 이거는 이 요한계시록은 어떤 이게 숫자로 따질 게 아니거든요, 사실상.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숫자로 따지고 뭐 이렇게 눈에 보이는 뭐 흑말, 백말 하다 보면은 이단으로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게 요한계시록이 다가올 게 아니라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죠. 요한계시록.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도 누구나 백성들이 누구나 다 아 그래 그래 하면서 듣던 말씀이고 정말 요한계시록이야말로 우리가 마지막 들어야 될 복음 중에 복음인데 너무 이단들은 무섭게만 풀이하잖아요. 무섭게 하고 무섭게 하고 숫자로 장난하고. 그래서 지금 제가 자료, 예, 저희 집에 무슨 전단지가 꽂혀 있길래 좀 걷어와 봤는데 미리 드리면 오해하실까 봐 그냥 이렇게 나중에 궁금하시면 한번 오세요. 근데 이것도 다 종말에 대한 거예요. 보면은 종말에 지금 때가 됐고 막 이렇게 해서 별 표시하면서 지금이 이쯤이 됐다 뭐 이러면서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여기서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봐라, 지금 전쟁이 일어났지, 막 지진이 났지, 질병이 막 창궐했지, 주님 오신다 이거예요. 근데 그 말은 맞긴 맞는데 뭔가 팩트가 다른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봐야지 이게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보면은 우리가 전쟁이 없었던 때가 어디 있었어요? 질병이 없었던 때가 어디 있었어요? <laughs> 지진이 없었던 때가 어디 있었어요? 오히려 지금은 어느 때보다 더 평화로운 때예요, 사실은. 예. 그 옛날 그 2000년 전에만 해도 지진 막 허구한 날 일어났고 막, 예? 막 산사태 막 벌어졌고 전쟁 일어났고 뭐 1차 대전, 2차 대전 그때 사람이 살만했나요? 그때도 뭐 막 그 종말론이니 만연이 막 너무나도 혼란했잖아요. 질병도 막 300년씩 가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기껏 뭐 코로나 3년 이렇게 겪었잖아요, 우리. 옛날에는 뭐 흑사병 이런 것도 막 300년씩 300년이나 3년이 아니라 30년이 아니라 300년 동안 이 사람들을 잡아먹었던 그런 질병이 있었는데도 우리 다 살아남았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만 해도 무슨 사스니 메르스니 뭐 지금 너무나도 지금 여기까지 지금 살아가지고 오셨잖아요. 너무나도 훌륭하신 <laughs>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다 이기시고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이 왜 남기셨냐는 거예요. 왜 살리셨냐는 거예요. 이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가 이런 숫자에 넘어가지 마시고 정말 우리의 구원은 이미 예수님 십자가에서 완성이 됐다라는 것을 확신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9절에서 12절에 나오는데 특히 이제 9절 10절을 다시 보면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의 죄를 사하소서. 우리가 여기까지 살아남은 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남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 이제 제가 이 말씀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는데 정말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지워지지도 않고 흐려지지도 않고 다시 적히는 일이 없다는 걸 믿으시죠? 예. 그래서 생명책에 그 이름이 지워지지 않고 흐려지지 않고 다시 적히는 일은 없습니다. 그것이 참이라는 것을 믿으시죠? 네, 저는 100% 참이라고 믿고 확신을 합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에서 얘기하는 666도 이미 다 끝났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앞으로 되어질 일이 아니라 이미 끝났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이미 죽을 영혼을 우리는 살릴 방법은 없어요. 이미 하나님이 지옥으로 보내, 여기 말씀에도 있죠. 죽이기로 정해진 자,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는 이 신약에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도 뽑을까, 그러니까 마지막 추수 때까지 냅두신다고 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시대는 어쩔 수가 없어요. 가라지랑 알곡이랑 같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죽을 영혼도 있어요. 하지만 그 죽을 영혼을 우리가 어떤 열심으로도 그들을 살릴 방법은 없어요. 미안하지만. 그래서 정말 이 생명책의 그 역사도 이미 완성이고 666도 이미 변할 수 없는 끝이라는 거죠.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중요한 사실은 이 구원의 이유는 우리가 주의 백성이라는 사실이에요. 그 어떤 것도 아니고 우리가 많이 배워서도 아니고 돈이 많아서도 아니고 정말 열심히 어떤 것 해서가 아니라 단 한 가지 이유는 주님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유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의 구원의 조건은 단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그 이유 하나밖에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이유도 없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 오전에도 말씀했지만 정말 내 자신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정말 내가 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살고 예수님만 남고 예수님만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네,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마지막 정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진짜 살아나야 되는 것은 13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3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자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로다. 아멘.
이것이 곧 저는 이제 그림 그리기를 이곳이 곧 천국의 생활이구나라는 것을 그렸어요. 지금 우리가 또 이 땅에서 해야 될 숙제도 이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만이 우리의 사는 목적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무엇을 먹든지, 지금 물을 마셨습니다. <laughs> 무엇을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 이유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아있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정말 온전히 우리가 우리 교회 이름 너무 좋잖아요. 영광의 빛교회. 주님 영광으로 오신 주님의 그 빛이 나고 오늘 또 이렇게 자연을 보고 왔는데 너무 아름다웠어요. 너무 아름다웠는데 모든 사람들이 와 이렇게 보잖아요. 아름답게 꽃을 보듯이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그렇게 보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 찬송 제가 또.